감사합니다. 이 오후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기서 말씀을 듣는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교회를 깨닫 이야기하시고 또 교회를 믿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십오 장 교회에 관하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음, 그 요즘 이제 우리 피택, 저번에 우리 선거를 마치고 피택 받은 분들 이렇게 목요일마다 이렇게 교육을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또 숙제도 내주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 책이 있어요. 읽, 읽어야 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이제 집사와 권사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책의 가장 첫 장이 뭐냐면 교회에 대한 거예요. 교회. 왜 교회가 먼저 나올까요? 직분자들은 교회 일꾼으로 세움받았기 때문에 교회를 알지 못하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없겠죠. 어떤 청년이 대기업에 취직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청년이 해야 될 게 뭘까요? 면접을 볼 때 그 기업이 무엇을 추구하고 또 그 회사의 경영 철학이 무엇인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 어릴 때부터 우리 교회 가자, 어, 너 어디 가? 어, 나 교회 가. 그러면 교회를 단순히 그냥 건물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 근데 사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따 나누겠지만, 그래서 교회가 무엇인지, 어, 우리가 교회가 뭔지를 알 때 예배가 귀하고 이런 구역 모임이 귀하고 또 이러한 말씀을 듣는 것이 귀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이십사 장이 뭐였습니까, 여러분? 주제가 결혼과 이혼, 결혼에 대한 것이었죠. 예, 결혼 다음에 바로 이어서 어, 이 교회가 나오는 것은 우리 지난 주일에 결혼의 제정의 목적이 뭐였습니까? 합법적인 방식으로 인류를 번성하게 하는 거다. 요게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인류가 번성하게 함으로 인해서 가정이 생겼죠. 응? 첫 아담과 하와가 결혼함으로 가정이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자손들이 나왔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였냐면 결혼의 목적이 거룩한 씨를 통하여 교회를 번성하게 한다. 예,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시죠? 제가 읽어보면 어, 여기 있네요. 거룩한 합법적인 방식으로 인류가 증가하고 거룩한 씨를 통하여 교회가 번성하도록 어, 교, 어, 결혼이 제정되었다. 그래서 어, 이 결혼과 교회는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이 있어야 교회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있어야. 그러면 사람이 있으려면 결혼이 있어야 되는 거죠. 왜요? 합법적인 방식인 결혼을 통해서 인류가 증가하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결혼을 통해서 거룩한 씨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태어나자마자 만 이 세 이전에 유아세례죠. 유아세례. 유아세례죠. 유아세례. 거룩한 씨를 통하여 교회가 번성하게 한다. 예. 그래서 결혼 다음에 어, 교회에 대해서 어, 이제 신앙고백서는 이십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신앙고백서에 보면 교회를 크게 크게 두 교회로 나눕니다. 예, 우리 자막을 볼까요? 자, 일 번이 뭐죠? 무슨 교회? 무형교회. 예. 우리가 보통 뭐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그러면 이게 무형, 보이지 않고 보인다 이거거든요. 보이지 않는 교회, 보이는 교회. 어, 무형교회가 유형교회인데, 자, 유형교회 안에는 다 구원받은 사람들만 있습니다. 이전에 믿었던 사람들, 지금 믿고 있는 사람들, 앞으로 믿을 사람들, 택자들의 모임을 말합니다. 무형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 막 이렇게 여러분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여러 사람들이 막 신호등도 건너고, 또 시장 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장도 보러 오고, 그러면 누가 택자인지 불택자인지 몰라요. 우리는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아시죠. 그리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정말 구원받은 신자인가를 알려면, 최소한도로 이 땅에서 알려면 어디에 들어와야 돼요? 유형교회에 들어오는 거예요. 유형교회. 자, 무형교회는 몇 개밖에 없어요? 무형교회는 하나밖에 없는 거죠. 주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근데 유형교회는 여러 지교회들을 말합니다. 여러 지교회. 한국에 뭐 오만 교회가 있다고 해요. 여러 많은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들이 다 눈에 보이는 유형교회입니다. 우리 산성교회도 유형교회고, 또 저기 있는 또 뭐 조원교회, 송원교회, 그런 교회들이 다 눈에 보이는 교회인데요. 자, 이 유형교회 안에는 구원받은 사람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예. 불책, 불택자도 있을 수 있어요. 이따가 나눌 건데, 일단은 크게 두 가지, 두 종류의 어, 교회가 있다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자, 그런데 오늘은 이제 여섯 가지의 교회, 성경에서 말씀하는 교회에 대해서 딱 정의가 내려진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여섯 가지를 쭉 나눌 건데요. 자, 첫 번째는 뭐냐? 한번 자막을 보세요. 아, 다섯 가지네요. 다섯 가지. 일 번 교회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신부죠. 신부.
어, 그러면 신랑은 누구세요? 예수님. 그러면 여러분 신랑은 몇 분입니까? 한 분이면 신부는 몇 명이에요? 우리 여러 명 있는데 어떻게 하나죠? 자, 신부는 몇 명밖에 없어야 돼요? 하나죠, 하나. 그 무슨 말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아멘이십니까? 네. 신부가 여러 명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하나고 예수님이 하나고 신부도 한 명밖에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래는 신부가 아니었다가 다 신부로 모여서 하나가 돼요, 하나. 좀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여러 명, 지금 여기만 해도 몇 명, 몇십 명 되는데 하나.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부부는 몇 명이에요? 두 몸이에요, 한 몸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신부도 마찬가지예요. 신부는 하나밖에 없어요. 교회. 교회는 몇 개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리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가요, 어, 이렇게 만약에 배교하거나 다른 우상을 섬기거나 그러면 이게 영적 간음이 되고요. 우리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님만을 우리가 사랑하고 믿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 교회가 신부다라는 것은 교회는 거룩한 곳이다. 거룩성, 거룩성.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스도의 뭐다? 몸. 그리스도의 몸, 몸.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 자, 우리 이십삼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똑같아요. 예수님은 몇 분이에요? 한 분이죠. 그럼 교회는 몇 개밖에 없어요, 원래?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밖에. One body, one body. 한 몸, 한 몸. 머리가 하나면 몸도 하나죠. 그러니까 우리 옆 사람 보시겠어요? 옆에 분들, 이게 다 우리 하나예요, 하나. 하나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한 몸이에요, 한 몸. 음. 그러면 우리가 뭐 우리가 막 어떤 교회는 어떻고 저떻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좋은 얘기도 하지만 사실은 막 비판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누구를 흉보는 거예요? 예, 예수님 흉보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예수님 흉보는 거예요, 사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우리 함께하는 지체들을요, 우리가 이렇게 막 괴롭히고 힘들게 하면 누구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예수님 힘들게 하는 거죠. 예, 우리 한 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몸을 참 귀하게 여깁니다. 여러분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챙겨드는 약이 많으시잖아요.
<laughs> 비타민도 챙겨 드셔야 되고 무슨 약도 드셔야 되고. 왜? 내 몸이 소중하니까. 그런데 주님의 몸도 소중하죠. 믿으시죠? 예. 우리 몸은 되게 귀하게 여기면서 우리가 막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고, 이게 좀 이렇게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알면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다녀야 되는지가 딱 나와요. 우리가 교회를 알면 직분자들이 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아, 내가 이렇게 이런 귀한 교회에 내가 직분자구나 알 수 있는 거죠. 저도 목사로서, 아, 내가 목사로서 이러한 교회에 부름받았구나. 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거죠. 한 몸밖에 없는 거예요. 한 몸밖에. 자, 그 다음에 삼 번, 여기 자막 삼 번 우리 좀 긴데 같이 있습니다. 시작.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그분의 충만하이다. 예, 이것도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온 건데, 자, 여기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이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자, 저는요 오랫동안 요 이십삼 절의 말씀을 이해 못했어요. 제가 목사이면서도 그냥 많이 듣고 설교도 했지만 사실은 이거 보세요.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좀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가만히 보면 뭐냐면 쉬운 거예요. 예수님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아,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그러면 보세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자, 보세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 이 충만은 뭐예요? 이게 충만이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그럼 교회는 누구로 충만하다는 거예요? 교회는 예수님으로 충만한 곳이라는 거죠. 예수님 충만한 곳이다. 여기 이게 빈자리가 많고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세 사람이 모인 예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 지금 누구로 충만하십니까? 예수로 충만한 거예요. 예수로 충만한 교회가 예수로 충만하면 그 지역은 뭐로 충만할까요? 예수로 충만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가 세워지면 예배하는 자들이 모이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서 교제함으로 예수님이 그곳에 임함으로 그 지역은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의 충만. 그래서 어느 지역에 교회가 하나도 없다 가지고 막 어떤 교단에서 선교부나 어떤 선교부에서 막 이렇게 정, 전, 선교 전략을 세울 때 어느 지역에 교회가 하나도 없다, 우리 교회를 세웁시다, 기도합시다. 교회가 세워지면 거기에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이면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그러면 거기에 교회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있으므로 누가 거기에 충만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충만한 거죠. 이 교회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을 통해서 이 세상을 움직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가 뭐죠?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이다, 왕국이다. 다시 말하면 이 왕국은 천국, 천국, 천국을 말합니다. 자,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 이 타작마당이라고 나옵니다. 타작마당. 타작마당에 알곡과 쭉정이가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 쭉정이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알고만 있지 않아요? 그러면 그거를 가라지를 뽑으라고 했더니 주인이 뽑지 말라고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다 이제 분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타작마당에는 알과 쭉정이가 있고, 그다음에 마태복음 십삼 장에도 보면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밭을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밭에 함께 뿌려지는 거예요. 밭에. 밭에 무엇과 무엇이 뿌려집니까? 좋은 씨앗과 가라지가 함께 뿌려지는 거예요. 함께 뿌려지고, 그 다음에 우리 마태복음 한번 십삼 장 한번 가봅시다. 십삼 장, 마태복음 십삼 장을 한번 가볼게요. 여기 천국 비유가 좀 중요한데, 십삼 장 이십사 절, 십삼 장 이십사 절, 마태복음 십삼 장, 신약성경 이십일 쪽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그 다음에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예. 그러니까 이 천국은 밭인데, 밭, 밭인데 여기서 말하는 밭은 오늘날 유형교회를 말해요. 유형교회. 교회 안에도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또 교회는 그물과 같아요. 그물. 사십칠 절. 사십칠 절. 예, 여기 천국은 마치, 오늘 아까 찬양을 천국은 마치 불렀는데 여기도 나오네요. 사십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같으니. 그 다음에 사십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물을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라. 예, 그러니까 그물 안에 무슨 고기가 있는 거예요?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가 있다는 거죠. 예.
교회는요, 이 가두리 양식장처럼 이 고기들이 막 들어와 있는 거죠. 들어와 있는데 여기에는 좋은 고기도 있고 나쁜 고기도 있다. 이게 유형교회. 어쩔 수 없어요. 예. 무형교회는 알곡만 있고 좋은 씨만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물고기만 있지만 유형교회는요, 그렇지 않아요. 불완전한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큰 집안에 귀 쓰이는 그릇이 있고 천하게 쓰이는 그릇이 함께 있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큰 집으로도 묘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교회 안에 섞여 있지만 그래도 유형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좀 건강한 교회, 순결한 교회가 되, 되, 되기 위해서 뭘 합니까? 세례식을 베푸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세례 줍니까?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 예. 그러니까 교회에서, 당회에서 목사님들이 확인할 것은 신앙 고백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의 양심에 따라서, 신앙의 양심, 양심에 따라서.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이렇게 세례식을 베풀 수 있는 어떤 기간도 지났고, 그런데 나 못 믿겠습니다. 그러면 세례 못 주는 거예요. 안 주는 거죠. 근데 어, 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 세례문답 다 교육받고 그 다음에 서약까지 다 하잖아요. 그러면 신앙 고백을 한 것으로 간주하고 세례를 베풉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그 다음에 계속 그 사람을 양육하고 모이게 하고, 왜냐하면 어 진짜 참 믿음으로 신앙 고백을 우리가 했다라고 보지만 여전히 그 사람의 믿음은 연약하고 또 확신이 부족하고, 예, 그리고 얼떨결에 대표적인 게 이제 군대에서 세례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막 초콜릿 주고 초코파이 주니까 막 따라갔는데 막 어쨌든 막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진중 세례식을 주거든요. 예, 정말 진실되게 고백하고 세례받는 우리 군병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세례 받았다고 어, 너 세례 받았어, 너 천국 백성의 것이 아니라 항상 믿음을 점검하게 하고 말씀을 듣게 하고 양육을 받으면서 믿음을 점검하게 하고, 그래서 점점 점점 예수를 알아가고 믿음이 커져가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래요. 마음으로 믿었는데 내가 믿는다는 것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내가 시인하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예. 시인한다는 건 진짜 믿는다는 거죠. 내가 마음으로만 믿고 아무런 표현도 안 해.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속으로만 생각을 해.
그것이 아니라 세례를 줄 때는 입으로 시인하는 자, 신앙 고백하는 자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교회가 천국인데 이 땅에 임한 천국, 하지만 완전한 것은 아니에요. 왜요? 섞여있기 때문에. 그런데 교회의 목적, 교회가 추구하는 방향은 성도님들이 무형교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계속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거듭나게 하고, 예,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정말 거듭난 신자가 되도록 말씀을 전하고, 직분자들의 역할이 그거예요. 예, 이 사람이 정말 거듭날 수 있도록 세워주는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이 뭡니까? 오 번? 하나님의 집이요 가족이다. 가족이다. 어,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팔 절 십구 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집, 교회죠. 교회. 기도하는 집, 가족이죠. 가족. 예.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이 가족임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예. 제가 전에 설교도, 설교 때도 말씀을 전했지만 그 손양원 목사님의 딸이 누구시죠? 손동희 권사님. 지금 아흔이 넘으셨을걸요? 굉장히 연세가 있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어, 그 손동희 권사님이 아버지, 손양원 아버지가 그 자기 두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양자 삼았잖아요. 그러면 손동희 권사님이 그 어린 나이에 그게 상처가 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면은 자기 오빠를 죽인 사람을 오빠로 불러야 되는 거예요. 예. 자, 근데 손동희 권사님뿐만 아니라 예수님 입장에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죠. 예수님 우리를 형제로 불러주시고 자매로 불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혔던 사람들, 예수님을 못 박혔던 사람들, 예수님을 조롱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오순절 성령 강림 때 회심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된 거예요. 이 놀라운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체가 된다는 것, 형제 자매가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집이요 가족이다. 가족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구원을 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어, 아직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도 와서 이렇게 방문자도 있을 수 있고 또 친구 따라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교회 안에서 예배하고 나눔하고 함께 교제함으로 인해서 천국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사도행전 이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봐보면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입니다. 백구십 쪽이고요. 우리 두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어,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 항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의 가능성이 없다 그래요. 예. 왜 이런 게 써 있냐면 교회 안에 은혜의 수단들이 많이 모여 있거든요. 예배가 있죠. 기도하게 하시죠. 말씀을 배우게 하시죠. 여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쓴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요, 믿음이 어떤 사람들도 이렇게 교제를 하고 예배하고 떡을 떼고 성찬하고 말씀을 들으니까요, 이들이 막 믿음이 자라고요. 그러니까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시더라. 교회를 통해서. 예. 그래서 처음에 교회를 왔던 사람이 마치 이제 어떤 어, 관람자, 예, 이렇게, 어, 이렇게 방문자로만 오는 분들이 있잖아요. 교회 등록도 안 하시고 또 세례도 안 받으시고, 근데 일 년, 이 년 동안 다니다가 어느 순간 말씀이 들어오고 말씀이 들리고 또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보게 되므로 이제 교회에 얘기하는 거죠. 저 세례 받고 싶습니다. 저 정식으로 교회에 등록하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이게 중요하냐면 어떤 사람들은 세례 받았다고 해서 그 다음에 교회를 떠나서 오랫동안 안 다닌 사람, 끝까지 안 다닌다 그러면 그 사람은 과연 참된 믿음으로 신앙을 고백한 사람이었는가, 이런 물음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근데 진짜 예수를 믿고 세례받은 사람들은 쉽게 교회를 떠날까요, 안 떠날까요? 안 떠나죠, 안 떠나죠. 떠나더라도 항상 마음에 무거운 마음이 있죠. 내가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근데 그러한 거룩한 부담도 없다면 그 사람은 아직 예수를 만난 게 아니에요. 믿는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이러한 교회를 우리가 세우는 목적, 교회가 있어야 구원의 역사가 더 하나님은 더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 끝으로 어, 교회 머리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어, 여기 신앙고백서 육 항에 보면 제가 읽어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유일한 머리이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대리자요 교회의 머리라고 자처하는 자의 주장은 비성경적이며 사실상 아무런 보증도 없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권리 침해이다. 예. 어, 이것은 이제 특별히 로마 가톨릭, 가톨릭을 염두에 두고 어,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중세 시대만 해도 교황의 권위가 엄청났고요. 나는 그리스도의 대리자다. 일 대 교황은 베드로고 나는 몇 대 교황이다. 예. 그래서 이 교회가요, 교황이 왕까지 세우려고 했어요. 실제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왕권 신수설 해가지고 교황에 의해서 왕이 세워지는 거예요. 구약에 보면 어, 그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기름을 붓고 왕을 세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그것이 아니라 교회의 머리는 교황도 아니고 왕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예, 그래서 저희 세례식 할 때 그 시험 보거든요. 예, 요, 요 질문이 있어요. 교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일 번 목사와 장로, 이 번 대통령과 성도, 삼 번 예수 그리스도. 근데요, 아주 드물게 백 중에 하나 일 번 하는 분이 있어요. 목사와 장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모르면 목사님이 교회 세웠고, 그죠? 뭐 장로님이 계시고 하니까 주인으로 알아요. 뭐 대표자, 담임 목사, 담임하는 거고 위임받은 거지. 어, 진짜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머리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목사나 장로나 모든 직분자, 성도님들 다 누구의 통치와 지배를 받습니까? 예수님께 통치받는 거죠. 예. 회중, 회중교회가 회중교회, 보통 침례교회 회중교회인데 회중교회는요 장로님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회중들이 이제 어 뭐 그 총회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회중이 또 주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집단이 권력이 돼서 마음대로 하는 거죠.
정탐꾼을 열두 명을 보냈을 때 열 명은 가지 말자, 우리는 밥이다 그랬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땅이다 그랬어요. 만약에 투표로만 결정했다면 열 명이 주장하는 게 결정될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을 드리냐면 예수님의 통치를 안 받는 교회는 되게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그러한 분들이 또 그중에 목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되고 또 집사님 권사님이 되고 성도가 될 때, 그죠? 그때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어, 말씀을 마칩니다. 어, 우리가 교회를 제대로 알고 또 교회를 바로 믿어야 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혈육으로 맺어진 가족도 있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의 피로 맺어진 영적 가족인 줄 믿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더 가까운 관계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서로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그런 복된 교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